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쉐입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저번에 물소뿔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지금 나오기 전에 과정을 봤잖아요.
네. 네. 네.
사실 굉장히 저도 정말 그냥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과 그런 작업을 하는 거는 저도 진짜 몰랐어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형 말씀하시니까 처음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이 올라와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작업 세팅하고 근데 사실 아침에 들어갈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좀 울컥하시는 거예요, 지금?
옛날 생각이 막 나니까 막.
<laughs> 좀 울컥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지금도 현재도 되게 재밌지만 한 40년 넘게 살면서 그때가 제일 제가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도 많이 들고 되게 재밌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워낙 친하니까 형 동생 하는 사이고 방송이니까 이제 김 작가님.
네. 네.
근데 사실은 제가 작가님이라고 말하기는 좀 내가 처음에 쑥스러워서 부끄러워서 내가 얘기를 안 했다가 정말 작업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작가님이라고 얘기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부끄럽죠.
안경 쉐입이라는 브랜드가 출시된 지가 지금 몇 개월 됐죠?
작년 11월 19일 우리 딸 생일에 맞춰서 런칭을 했거든요.
네.
지금 이제 한 7개월 차로 접어드는 거죠.
이제 그 얘기는 들었어요. 혼테를 만든다고 얘기는 들었고 같이 술을 한 잔 먹든지 사석에서 이렇게 물어보면 새벽 4시, 5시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실 미친놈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낮에 또 일을 하고 또 그 나머지 시간에 너무 심하지 않냐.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게 작업 보니까 지금 하루에 하나는 나와요?
그쵸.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이게.
이제는. 네.
거의 한 이틀에 하나 정도 나올까 말까 하는 작업을 왜 하시는 거예요?
그쵸. 일단 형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로 미쳐서 하는 것 같아요. 안경을 되게 좋아하고 안경에 미쳐가지고.
가정에 불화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죠? 새벽 4, 5시에 그건 아니죠?
아우, 아니죠. 저도 이제 딸이 크고 있고 <laughs> 빨리 들어와서 보긴 해야 되는데 사실 안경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몰랐었지만 이걸 만지고 해가면서 안경을 되게 좋아하고 거기에 또 미쳐가지고 살고 있고, 그래서 사실 안경을 하는 사람이나 안경 말고 다른 그냥 무슨 일을 하시는 분들의 모든 분들의 로망이 내 브랜드를 가지고 싶고 거기에 대해서 디자인을 하고 내 브랜드를 가지고 이게 시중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로망이 있을 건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그런 것들이 컸어요. 나도 내 브랜드, 내 이름을 걸고 하나 만들어 보고 싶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가르쳐 준 사람도 없고 어디 가서 배울 데도 없고 그래서 혼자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준비 기간도 꽤 있었을 텐데, 왜냐면 한국에서 어디 배울 데가 아무 군데도 없잖아요.
그쵸.
없는데 공구 하나하나 사야 되고 기계도 또 알아보고 다 사야 되고 참 대단하시네요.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혼이라는 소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세테이트보다도 일단 만들기가 되게 좀 까다로워요.
네.
근데 만들어 놓으면은 아세테이트보다 훨씬 좋고 기타 여느 다른 물질보다도 혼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색감이라든가 얘네의 강도와 안경으로서의 모든 것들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일단 천연 소재이기도 하고 환경적으로도 요즘에 또 에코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렇죠. 예.
얘네는 썩는 소재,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소재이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쉐입이 어떻게 브랜드 이름이, 탄생에 비하는 제가 조금 알고는 있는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쉐입의 name. 네. <laughs> 네.
예.
쉐입이 이제 안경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단어일 것 같아요. 이건 무슨 쉐입이다, 무슨 쉐입이다.
그렇죠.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생각했던 거는 내 이름을 걸고 브랜드를 만들고자 했는데 형태 하니까 너무 좀 촌스러운 거예요.
예.
문득 딱 드는 생각이, 아, 내 이름을 영어로 하면은 쉐입이다.
아.
형태, 쉐입.
그렇죠.
그래서 이 안경의 쉐입과 내 이름을 합쳐가지고 쉐입이라고 짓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김 작가님의 이름이 김형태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쉐입. 저도 얘기를 듣고 쉬우면서도 되게 인상이 많이 남더라고요.
네. 맨날 이렇게 술 먹으러 다니시고 놀러 다니시고 그럴 줄 알았는데 유튜브를 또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오늘 두 번째 촬영이지만 항상 영상 계속 기다려지고 있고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시죠?
<laughs> 지금 830명 조금 넘었어요. 예.
조금 있으면 1000명 되겠네요.
예.
한 2주 안에 되실 거라고 보고요.
그럴까요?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닌데.
그죠?
근데 제가 봐서는 이 영상이 나간 다음에 구독자 수가 좀 많이 늘 것 같아요. 예.
1000명 기념으로 제가 선물을 하나,
네. 진짜요? 어떤 선물?
오늘 만든 쉐입.
예. 아, 이거를 주신다고요?
네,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사실은 가격이 저희 판매가가 135만 원짜리거든요. 예.
비싸네요.
그런데 또 우리 김 작가님이 또 우리 1000명 되는 또 기념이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나를 선물로 주셨으니까 저희가 1000명 이벤트로 제가 이 안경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선물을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1000명 된 것 같네. <laughs>
지금 한 두세 명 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laughs> 앞으로 홀릭스 계속 꾸준하게 다니시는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 SHAPE 보시면은 또 한 번씩 써보시고 이 혼의 질감이나 이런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래요. 좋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끝 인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어머님도 이 유튜브를 보시거든요.
네.
근데 맨 끝에 안녕 이렇게 하는 게 별로 안 좋으셨나 봐요.
네.
오늘은 안녕, 우리가 맨날 하는 안녕 하지 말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걸로 끝내요.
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